샬롬, 충주 봉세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 저는 여러분과 함께 자연은 하나님의 교과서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어요. 안토니우스가 사막에 수도하러 들어갔을 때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선생님, 책 가지고 들어오셨어요? 그때 안토니우스가 대답합니다. 내가 바라보이는 모든 자연이 다 책이다. 하나님을 알려주는 교과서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온 세상 우리가 바라보이는 모든 자연 하나하나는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그 속에 하나님이 들어 계십니다. 제가 미국 리치몬드에 부흥회 갔을 때였습니다. 옆에 참 특이한 목회라고 계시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동물원에서 동물을 사역하다가 은혜를 받으시고 신학교 가서 목사가 되셨어요. 그는 동물원을 만들었습니다. 교인들이 한 속, 한 구역이 생기면 동물 하나씩을 길러요. 주일날이면 동물 하나씩 강대상에 올려놓고 하나님께서 왜 이 동물을 만드셨을까요? 라고 설교하는 것이 그의 설교인데 참 큰 교회가 됐어요. 약간 2,000명가량 모일까요? 내가 그 교회 답사하러 갔을 때에는 강대상에 아프리카에서 독거미를 유리상자에 넣어놓고 강대상에 올려놓고 설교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독거미는 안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왜 독거미를 만드셨을까요? 아프리카는 장글입니다. 두더지들이 많습니다. 두더지들이 굴을 파다 보면 나무들이 쓰러져 장글이 없어지고 사막이 됩니다. 또 두더지가 아주 없어도 안 돼요. 굴을 파면서 밑에 산소를 공급해야 되거든요. 적당히 있어야 돼요. 근데 두더지들은 번식력이 좋습니다. 이 독거미들은 두더지를 먹고 살아요. 그래서 생태계가 적당하게 두더지들이 생겨서 장글을 굴을 파면서 나무들에게 산소를 공급하면서 자연 생태를 유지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독거미죠. 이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다 하나님께서 필요해서 만드셨습니다 라고 설교하시는데 참 은혜 받았어요. 설교 끝나고 나서 그분하고 같이 점심 식사를 했거든요. 목사님, 이거 보세요. 사자한테 물린 자국이에요. 이것 좀 보세요. 독사한테 물렸어요.
여러 흉을 비워주시면서 참 재미있게 목회하고 있는 그런 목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연 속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서만 살다가 이렇게 수도원을 하면서 시골에 내려와서 사는 것이 첫 번이거든요. 가을이면 까마귀들이 호도를 까먹는 모습을 봐요. 우리 수도원에 호도나무 하나가 큰 게 있습니다. 호도를 땁니다. 그리고 바위 위에서 떨어뜨립니다. 안 깨지면 물고 올라가서 또 떨어뜨립니다. 깨질 때까지 합니다. 그래서 호도를 까먹습니다. 참 미워해요. 가을이면 다람쥐들이 여기저기에 굴을 파고 도토리, 밤 이런 것들을 숨겨놔요. 인터넷에 들어가 보니까 다람쥐 하나가 2,000군데 굴을 파고 자기 먹을 것을 숨겨놓은대요. 근데 머리가 나빠서 1,900군데 정도는 잊어버리고 100군데만 기억한대요. 그러니까 1,900군데에서 싹이 납니다. 산을 푸르게 만드는 것이 바로 다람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자연 속에 우리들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의도가 들어 있습니다. 땅속에 지렁이들이 많잖아요. 6m까지 들어간답니다. 땅속에 들어가 파면서 땅을 산소를 공급하고 거기다가 똥을 싸면서 그것이 땅을 기름지게 만드는, 지렁이가 많으면 좋은 땅이에요. 이것이 전부 하나님의 섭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잉글랜드의 수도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도시의 대궐보다 숲속의 움막이 더 사랑스럽다. 여기서 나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 라고 말하거든요. 도시에서는 별빛 보기가 힘든데 이렇게 수도원에 와서 숲속에 산속에 사니까 밤하늘의 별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빨간 꽃을 볼 때마다 어떻게 땅속에서 빨간색이 나올까, 어떻게 땅속에서 노란색이 나올까 감탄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순간마다 때마다 발걸음마다 분초마다 늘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우리에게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샬롬.